바스티온 빨대 꼬라줘 이거.
네, 에임에 달린 거네. 아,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십 분? 한 판 하면 끝날걸?
메르시 저쪽 메르시.
네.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어, 바스 형 어딨어? 형 이거 보여?
뒤에 숨어있었.
내 총 보여? 내 총? 내 총? 금색인 거 보여 이거? <laughs>
와, 얼마나 오리사를 사랑하면 오리사 무기를 금색을 사냐.
아 이거 저 개꿀잼. 이거 개꿀잼. 진짜 개꿀잼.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겐지 있는데?
겐지.
아 노알바 노알바.
반사 빠졌어요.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딸피 컷.
겐지 컷. 아, 내 반피. 아, 화물 너무 빠른데?
탔어 탔어?
자리야, 자리야.
샀어, 샀어, 샀어.
일 층에, 일 층에 맥크리 있어요. 기둥 뒤에, 기둥 뒤.
방벽길. 방벽 깨진다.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맥크리 반피.
땡겼다 땡겼다 땡겼다.
어허. 라인 한 대. 뒤, 뒤.
라인 컷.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아요.
아, 안 보인다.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맥크리 개피.
주유소에, 주유소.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메르시 컷.
겐지 컷.
겐지 한 대.
아 미안하다. 방금 삐 떴다.
자리야, 컷.
뭐.
맥크리, 맥크리,
아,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맥크리,
맥크리.
주유, 주유, 주유소 위에 맥크리.
오른쪽 위에 맥크리.
저건 키가 작아서 안 보여요. 두 대, 세 대, 반피. 아, 못 당겼다. 까비. 루시오 떴다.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맥크리 컷.
라인 깨진다. 라인 깨졌어요.
라인 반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밑에 떨어지고.
뒤에 트레이서.
루시오 반피. 라인 컷. 젠야타. 아, 젠야타.
잘했다 잘했다.
아, 오리사 죽는다. 산다.
어.
자리야. 나 뭉쳐요.
오른쪽에 자리야.
트레이서 반피. 트레이서 컷.
자리야 자리야 죽죠 자리야 죽죠.
자리야 컷.
자리야 컷.
루시우 왼쪽, 루시우 왼쪽, 루시우 왼쪽.
루시우 힐 밴.
도망가요, 루시우.
이 커야 되겠다. 키가 작아가지고 안 보이. 아싸.
라인 형 빨리 타.
젠야타 나왔어요.
젠야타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 진짜요?
땡겨 땡겨서 저렇게 다 죽죠 죽죠.
야, 어, 야, 잔다.
컷.
아, 어차피 부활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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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젠야타, 뒤에 젠야타.
어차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젠야타 반피.
부활 있다, 부활 있다. 걱정하지 마라.
젠야타 개피. 젠야타 한 대만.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딸피.
나 힐 좀 나 힐 좀.
힐하고 있어, 힐하고 있어.
맥크리, 맥크리. 아직 살아있어.
맥크리 어딨어요, 맥크리?
맥크리 살아있어.
젠야타 컷, 젠야타 컷.
맥크리 어딨어요? 위치 알려줘, 위치, 위치, 맥크리, 맥크리 위치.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간다.
뒤에, 뒤에, 뒤에.
석양 컷.
컷.
자,
위치 알려줘요. 위치 캐릭터.
뒤에, 뒤에,
뒤 뒤 뒤 뒤
몰라.
뒤에, 어,
뒤 트레이서도
뒤에 뒤에 뒤에.
뒤에 트레,
있어.
트레이서 보고 있어요 제가.
뒤에 트레. 이 층에 루시우.
뭐야, 우리 화물에 뭐 있어?
머리 위에, 머리
화물에 화물 루시우
힐 밴, 힐 밴.
위에 루시우 컷.
화물 루시우 빠따질. 트레 아직 뒤에 살아, 살아있어요. 트레 반피. 트레 뒤에 있어요. 트레.
젠야타,
제로님
트레 지금
오른쪽, 왼쪽, 왼쪽.
밑에 있어요. 제로님 밑에 있어.
예. 뒤를 못해 지금.
밑에 트레, 뒤에 트레, 뒤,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딱 피해.
젠야타 한 대. 컷.
젠야타 컷. 뭐야? 트레가 돌았나?
뒤에 뒤에 파라 뒤에 파라.
파라 파, 파라 보고 있어요.
파라 사운드.
파라 파라 컷.
아!
주댐.
파라 컷.
어, 나이스.
부활.
파, 아 트레이스 일 피.
저 개피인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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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피.
비트컷, 비트컷.
나이스.
트레 트레 역행 역행 빠졌어요.
왼쪽 트레, 왼쪽 트레.
트레.
트레 역행 빠지고, 역행 필. 역행 빠지고 필. 컷. 뒤에 젠야타, 뒤에 젠야타. 컷. 파라.
뒤에 없다 뒤에 없다 뒤에 없다.
오른쪽 파라. 오른쪽 파라 보고 있어요. 오른쪽 파라.
앞 앞쪽에 앞쪽 파라.
정크랫 떴다. 족같은 거 보네.
라인 잔다.
파라 컷.
뒤에 파라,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A 한 대, 메이 한 대.
라인 메 메 라인 컷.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되냐? 정크랫 컷.
컷.
간다.
위도우 떴는데?
들어가.
저,
너 무시?
목표를 포착.
파라 개피, 파라 컷, 파라 컷.
땡겼다 땡겼다.
아 죽어도 돼. 이제 부활 또 있어.
<laughs>
아 이거 <laughs> 겁나 웃긴다 이거.
개웃기.
이게 가능하구나.
야, 딜, 딜 몇 넣었어?
한 번 더.
방패 두 개 되는구나.
하입 됐어요.
<laughs>
존나 웃기네, 씨.
이건 막을 수가 없다.
딜, 딜 오천밖에 안 나왔는데?
아 눈, 눈, 눈물 나다 눈물 나.
쟤네 쟤네 똑같은 거 하는 거 아니야?
아,
아, 탱커 하나에 딜러 하나야?
<laughs>
이 층에서 그렇게 막을까?
저기 바스 나 저기 바스 나오면 저 한조 해도 될까요?
아니, 그, 수비는 별로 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예, 상관없어요.
바스 나오면 한조 한번 해볼게요.
내가 메이 할게.
그러면 내가 탱커 할까?
아
자리해야지.
아 눈물 나.
바스보단 토르를 할 것 같은데 왠지 쟤네.
아, 토르는 족밥이에요. 해봤거든요? 아, 바스보다 약해요.
바스는 에임이 좋으면 좋은데, 하는 사람에 따라 다름.
<laughs> 인정. 아, 근데 토르는 너무 딜이 약해가지고 빨리 못 죽여.
이 시간부로 군인이다.
아, 나 자금인데? 이십일, 이십일, 삼 분 육 초, 오천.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오천밖에 안 넣었는데, 질금이네.
아, 우리 사 분 남았네.
<laughs> 씨, 존나.
우리 사기 시작인데?
어, 근데 이거 진짜 이 메타는 정말 어우.
지난번에 뵀을 때랑 얼굴이 똑같으세요? 당신도 마찬가지네요, 메이.
아,
아니, 시작하기 전에 그러면 탈주한다고 하지 말자고 했는데.
아,
존나 재밌네.
아 눈을 못 감아가지고 어우 눈물 나와서 죽는 줄 알았네. 아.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아, 얘네 똑같이 하면 존나 웃기겠다.
제로야 이거 녹화했나?
네, 녹화하고 있어요.
레이어스 녀석이 오래전에
아 이거 너무 웃기지. 이거 내일 이거 회사에서 보면 장난 아니겠다.
똑같이 했는데 지는 거지.
아 웃긴다 이거.
저 바스티온 뭔데 저 바스티온. 나 바스티온 봤거든 방금.
<laughs> 또, 똑같이 하는 거 같은데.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잠깐만.
바스 나왔나요?
쟤네 파라이스
바스 있어, 바스 있어.
파라도 나왔어요? 파라?
파라 못 봤어.
젠야타 있다.
위도 있는 것 같은데?
젠야타 있다.
위도 위도 있는 것 같은데?
위도, 오리사, 바스, 젠야타, 디바, 아나.
위도. 됐어 됐어 됐어.
근데 이 조합이면 우리가 할만한데?
네, 할만해요.
야, 맞아줄게.
아 이렇게 잡.
가요. 계속 화물만 못, 화물만, 화물만 못 가게 하면 되니까.
바스 위에 걸렸다.
아,
위도우가 있네.
야이씨.
위도우가.
오리사 땡기네.
오리사 자요.
아, 오리사 꼈어요, 미안해.
아 위도우가 있었네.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날 테니.
어, 방심하지 말아야겠다.
오리사 자요.
이거 방, 방벽 개빠르게 푸실게요.
어.
파라보다 정크가 낫지 않나?
아, 이거 위도우 때문에.
아 그런가? 야, 정, 정.
위도우 때문에 안 돼 이거 쉽지 않아.
머리, 머리 내밀지 마요.
비비고 있어요.
머리 내밀지 마요.
아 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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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아.
와, 위도우.
뺏어 막아야 되겠는데?
위도우랑
네, 네, 나 방벽 바로 뽀갤게.
솔저님이랑 그리고 같이 딜하면 될 것 같은데?
저 위도우, 위도우 때문에 딜이 잘, 잘 못 넣어요, 지금. 위도우가 자리 잡아가지고.
아, 위도우 존나 잘하는데? 왜 이렇게 잘해?
위도 궁 찼다. 와, 이거 그냥 방벽이 그냥 녹는데?
아이고 제가 다시.
아, 위도우. 위도우 왼쪽 동굴에 있어요.
궁 쓰면 망함, 궁 쓰면 망해, 궁 쓰면 망해, 너는 진짜.
왼쪽 동굴. 위도우 왼쪽 동굴.
야이씨. 위도 왼쪽에.
왼쪽 동굴에 있어요, 위도우.
이 층, 이 층. 왼쪽 이 층.
와, 진짜 너무하다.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이런 기분이구나, 얘네가. 아. 이거 궁 있거든요, 저. 팔십삼 퍼센트.
위도우 왼쪽, 왼쪽.
힐 좀.
위도우 딸피, 위도우 딸피.
힐 좀.
바스, 바스 일 피, 바스 일 피, 바스 일 피.
위도우 컷이다, 위도우 컷이다, 이거. 할만한데? 이거 한 번만 막으면 이겨요.
바스 컷.
바쌌다, 씨발 새끼야. <laughs>
이겼다, 이겼다.
오리사 딸피, 오리사 반피, 오리사 반피. 아나랑 같이 붙어있어요, 오리사.
디바.
목표를 포착했다.
초월 빠졌다, 초월 빠졌다. 안녕, 친구들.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왼쪽 이 층.
위도, 위도. 아까 그 자리. 어, 왜 이렇게 잘 써?
와, 존나 아픈데?
아, 위도우 씨.
우리 메르시 궁 갖고 오는 중.
위도우 딜 못하고 있어요, 지금. 저도 딜 못하고 있어요.
바스티온, 바스티온 앉지 말죠.
아나 뒤.
저 우리,
야, 동굴, 동굴, 동굴.
아이. 어, 예.
젠야타 컷.
안다, 안다. 바로 일어나네.
이제 일어났을 때?
바스, 바스, 바스 피해, 바스 피해.
오리사 컷, 오리사 컷. 어, 나 위에서 쐈어, 오리사.
아, 이거.
바스, 바스 이 층 올라가요, 바스 이 층 올라가요.
위, 위도, 위도, 위도. 아까 그 자리. 이 층, 이 층.
내겐 임무가 있다. 방해하지 마.
아이고, 있는데.
그냥 우리가 이제
사이 디바.
디바 반피, 디바 딸피, 디바, 디바 피, 디바 깠어요.
이봐야. 너 그거 안 돼.
바스 자리만 못 잡으면 돼요, 바스는.
오리사 뒤. 가요. 일 번.
일어났어. 안녕.
여기 정크랫 피.
덩크 안 보인다.
아, 나.
저그, 어.
아, 위도우, 아. 위도우 정면, 위도우 정면이요, 위도우 정면.
바스티온 안 앉았지. 바스티온 저기.
뒤에 오리사, 뒤에 오리사.
아나야, 나 케어, 케어 좀.
그냥 자리에 죽어도 돼.
전쟁은 계속된다.
자리 살린다.
아이씨.
까꿍.
야, 바스 자리 잡으려 한다.
오리사게.
바스 이 층 자리 잡았다.
아, 바스티온. 아이씨.
아, 디바까지.
잠깐만.
근데 우리 많이 비볐는데?
아하.
이거 정크궁 언제 돼요?
나, 나 지금 육십 퍼센트.
이거 정크궁 하면 자리하로 막 그냥 모아갖고 한 번에 터뜨리고.
오! 와. 밀렸네. 이 층에 위도우, 이 층에 위도우, 이 층 위도우.
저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거 그냥 줘야 될 것 같은데?
와하이씨.
계속된다.
그래도 우리가 시간 더 많이 남았어.
인정.
아, 근데 우리가 너무 쉽게 먹어가지고 쟤네들이 존나 우리를 조, 조롱할까봐.
나 불 거야, 새끼야. 까봐.
이제 얘네 우리가 이긴다.
위도우 좀,
야. 가자, 정크.
나 궁 나왔거든?
저희 방벽, 방벽 깨졌어요.
아!
아.
나 왜 시키도 안 먹지? 아씨.
뒤에 와서 공, 힐 받아요, 힐.
아이고, 디바 살렸는데.
모두 발사!
궁 썼어요, 그냥. 아이고, 다 모았는데?
아하.
안 되나?
때릴 사람이 없네.
위도우 어디 있어요?
아.
차, 차 막아야 돼, 차, 차.
목표를 포착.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다, 이거.
어.
막아줄게요.
위도우, 위도우 오른쪽이, 오른쪽 이 층.
아버지마, 새끼야. 어디냐,
위도우 볼 사람. 위도우 오른쪽 이 층. 디바 위도우 오른쪽 이 층. 위도우 오른쪽 이 층. 떨어졌어요. 일 층.
바닥, 바닥으로,
일 층, 일 층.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바닥으로.
위도 떨어졌어.
왼쪽 정면, 위도우 정면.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마요. 아이고.
야, 바스, 바스, 우리 오른쪽 이 층.
바스, 바스 왼쪽, 바스 오른쪽, 바스 오른쪽.
안녕, 친구야. 너랑 나랑 하면 누가 이길 것 같니?
바스 컷. 젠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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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야타.
아이고, 끼었다.
오른쪽. 정면. 젠야타, 피반. 맥크리 나왔어요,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반피.
어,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컷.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바스 자리 못 잡게, 바스 자리 못 잡게.
자이라 공 몇 프로?
칠십 퍼센트.
부활 있음, 부활 있음.
솔저 궁 왔어요.
이거 뭐 하나 돌았는데?
이 층 바스, 이 층 바스.
이 층에 바스, 오른쪽, 오른쪽.
뒤에 없어. 뒤에, 뒤에는 없어.
공 섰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아이씨, 이걸 못 재우네.
목표를 포착했다.
어?
아, 쟤네 바...
제주도.
어, 그냥 비비다 죽을게요.
아니, 제주.
그러나 빨리 죽어. 에이.
미쳤다. 게이득 봤다.
아, 좋겠다.
마지막에 한번 비비죠? 나 공 있는데.
바스 컷. 아, 바스, 바스 죽었어요. 바스 죽... 비비면 돼, 비비면 돼.
아, 뒤에 꺼져, 그냥.
비벼, 비벼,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있어요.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안녕.
아나 오른쪽.
영웅은 죽지 않아요.
굿, 수고하셨어요.
아샤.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쟤네는 아무 말도 못하네.
아직 웃기네.
레임님.
예? 보였어요.
왜?
<laughs> 아,
아, 오늘 죽였음. 어우, 나 오늘 쇼킹함, 진짜.
네, 한 판 더, 한 판 더.
한 번 더. <laughs> 좋게 끝내던데?
아, 레임님 한번 구경할까? 에임, 에임 구경 한번 할까?
어우, 이건 뭐 그냥.
석양이 친다.
어, 대박이다.
깡패, 깡, 깡패, 깡패.
이거는 필요 없네.
이거 깡패다, 깡패.
아, 그네. 아, 재밌었다 이거.